안녕하세요. 꽃차사랑방 인사드립니다. 아, 오늘은 개망초, 개망초 꽃으로 꽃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이제 찜기 안에 지금 물 붓고 소금 한 반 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찜기 올리고, 아, 찜기 안에 아니고 팬 안에, <laughs> 팬 안에 어, 소금 넣고, 예, 물 팔팔 끓여줬습니다. 그리고 찜기 올리고 그 위에 물 팔팔 끓일 때 이거 꽃 올리겠습니다. 이거 한 이, 삼 분 정도 이렇게 좀 증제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삼 분 정도, 어, 증지했고요. 온도 내리겠습니다. 온도 내리고 이것도 아주 신속하게 식혀주겠습니다. 식히는 거 요거 그냥 늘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빨리 식혀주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나중에 꽃이 더 물러버리거든요. 이 뜨거운 그 열기가 남아있으면. 네, 개망초 꽃, 어, 한낮을 말렸습니다. 좀 따스하게 좀 말라서 덖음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덖음 온도는, 어, 에프점에서 좀 올려서 일 도 가까이 올리겠습니다. 약간 높은 온도로 바로 직화로 덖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개망초 요 꽃말은 화해, 화해라 그러네요. 어, 이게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에서 이 꽃이 피기 시작했었는데, 그 당시에 이거 나라를 망치는 꽃, 망하게 하는 꽃이라 해가지고 개망초 이렇게 불렸다는 또 이야기가 있고요. 이 개망초 말고 또 망초라는 꽃이 있습니다. 또 예, 그 망초라는 꽃도 바로 그런 또 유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, 이 개망초는 뭐 이름하고는 좀 다르게, 어, 참 유익한 꽃이에요. 어, 뭐 뭐 다 식용으로 가-, 식용 가능한 그런 꽃이고 나물로 데쳐도 맛있다 그러는데 저는 뭐 아직 이거 나물로는 먹어보진 않았고요. 꽃으로 차만 만들어서 먹었었는데 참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한 십 분 덮고요. 또 한 삼십 분 식힘 계속 이 상태로 반복하겠습니다. 네, 아마 십 분 지났고요. 어, 온도 내려주겠습니다. 음, 온도 내리고 나서 여기 열기가 좀 많이 남아 있어요. 좀 아까우니까는 한 일, 이 분만 더 따로 덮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요거, 어, 이 퍼리 같은 거, 잎, 요런 거 줄기 같은 거 그대로 같이 했습니다. 음, 뭐 꽃, 꽃 한 송이 한 송이 다 이렇게 뭐 따서 해도 괜찮습니다만은, 아우, 일일이 뭐 다 따내기가 좀 번거롭고 해가지고요. 줄기 좀 같이 했고요. 줄기나 잎도 그 차로 뜨거우면 맛있거든요. 그래서 같이 부침째를 했습니다. 음, 그리고 이거 덮을 때 저는 왼손에 저는 장갑을 꼭 끼고 있고요. 오른손은 장갑 안 낀 애가 많은데 오른손은 요 카메라 요 버튼 같은 거 이거, 예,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오른손은 장갑을 잘 안 끼웠어요. 근데 이게 하실 때 저는 이거 촬영하지 않을 때는 항상 장갑을 낍니다. 왜냐하면은 이렇게 손이 닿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다 화상이 있거든요. 굉장히 쓰립니다. 저는 꼭 이거 작업하실 때는요, 음, 꼭 장갑 끼고, 끼고 이렇게 해주십시오. 자, 한번 내려서 좀 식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네 번째 덮음입니다. 좀 까슬까슬 말랐어요. 요거를 한 일 도, 일 도로 좀 올리겠습니다. 아까보다 조금 온도는 좀 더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영상이 조금 길어서 좀 지루하고 똑같은 게 반복되고 하니까요, 좀 지루하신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좀 이거 그때그때마다 중요한 그런 사항을 알려드리는 그 상황이 아니라면은 그냥 중간에 툭 다 잘라버릴게요. 똑같게 반복되는 것들은요. 지금 네 번째에서는 제가 온도를 일 도로 올리는 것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<laughs> 이 부분이 살리겠습니다. 좀 까슬하게 말라기 때문에 온도 일 도로 올렸습니다. 음, 그렇게 하고요. 아, 이거 꽃마다 이제 각자 우리에게 주는 저런 어떤 효능이 있잖아요. 어떤 성분, 들어있는 성분이라든가 식물마다 그런 좋은 성분들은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식물 꽃이나 식물 뿌리 잎에서 어떤 또 추출을 해서 그 추출물 추출해서 또 우리 치료제로 만드는 경우도 있고, 한방에서도 이런 그 식물 같은 걸로 이제 주 제조를 해서 뭐 한약재도 만들기도 하는데, 그러다 보니까는 이 꽃차마다 이렇게 효능 있는 걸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. 이건 어떤 효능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오해하셔가지고 이제 쉽게 말하면 이건 뭐 간에 좋습니다. 뭐 이거 저거 이거는 이 개망초 같은 경우는 뭐, 뭐 위장 건강에 좋고 뭐 혈당도 조절하고 뭐, 뭐, 뭐 노화도 억제하고 한다 그런 성분이 있다 그러면은 가령 그렇게 소화가 이제 위장이 안, 위장병 있는 분들이 맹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꽃차는요, 치료제가 아니거든요. 꽃차는 단지 그냥 기호식품입니다. 그냥 우리가 마시면서 즐기는 그런 기호식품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거기에서 꽃차마다 이제 다양한 성분을 제가 여기 알려드리는 거지, 그게 치료제로 알려드리는 거 아닙니다. 치료제가 아닌 것을 꼭 명심하시고요. 어떻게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치료제를 그 드셔야 됩니다. 병원에 가셔서 뭐 약국에 가셔서 거기에 맞는 치료제를 처방받으셔야지 꽃차로 이거를 치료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서는 이거는 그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는 음, 어디 그 뭐 꽃차에 꽃차가 아무리 어디 건강 어디에 좋다 좋다 해서 그냥 그 무턱대고 여기에만 의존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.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<clears throat> 기호식품으로서 이렇게 드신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네, 또 십 분 덮고 또 식힘 계속 반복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아홉 번째 덮음과 식힘 반복하는 중입니다. 음, 고온으로 좀 일, 일 점 오 도 정도 올려서요. 한번 섞어주고, 음, 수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살살 쳐주고요. 어, 수분 확인하겠습니다. 어, 팬 위에 찡기 올리고요. 찡기 위에 면포 깔고 그리고 꽃 올렸습니다. 뚜껑 덮어주고요. 음, 일 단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팬이 뜨거워지고, 어, 일 도에서 일 분 기다렸는데 더 이상 김이 서리지 않아서 이 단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단으로 한 일 분 정도 기다리겠습니다. 네, 이 단에서 김이 서립니다. 이거 좀 닦아주겠습니다. 전체를 안쪽으로 다 닦습니다. 일 분 더 기다리겠습니다. 네, 삼 단까지 올려서, 어, 일 분 이상 기다렸는데 더 이상 김이 차지 않습니다. 이거 일단은, 어, 완전히 다 껐다가 팬이 식으면은 F점에 두고 F점에서 한 1시간 정도 잠재우게 하고 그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개망초 꽃차 한 한 시간 제가 잠재우게 하고 우려봤습니다. 이거 한번 따라오겠습니다. 망, 요거 차 걸렸는 망 꼭 요거 여기다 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찌꺼기가 막 들어가거든요. 예. 아, 색깔 정말 예쁩니다. 아, 맛도 정말 구수합니다. 개망초, 뭐 흔하디 흔한 그런 그 식물인데, 아, 그동안 우리가 이게 이 식물의 효능에 대해서 뭐 너무 무관심하게 지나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음, 지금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으니 한번 나가셔서 깨끗한 지역에서 그 따오셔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정말 맛있고 좋습니다. 그리고 요, 요 병에 담긴 게 있는데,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간간히 말씀드렸던 그 꽃차를 여기에서 한번 서너 번 우리고 난 다음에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물을 이제 그득 부어 가지고요, 한 그 칠, 팔 분 정도 우려서 식으면 병에 넣어두고, 병에 두고 이제 냉장고, 그러니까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한 잔씩 꺼내 마시면은 정말 시원하고 진짜 맛있고 <laughs> 좋습니다. 그렇게 바로 버리지 말고 이렇게, 음, 맨 마지막 우림을 이렇게 병에 넣고 이렇게 냉장고 꼭 넣어서 보관하셨다 마셔보세요. 참 좋습니다. 저 개망초 꽃말이 화해라고 했잖아요. 이게 좀 이렇게 서로 이웃지간에 친구간에 좀 사이가 안 좋으셨다면은 만나셔서 이렇게 개망초꽃 한잔 하시면서 꽃말이 그 화해입니다 하면서 서로 화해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이제 그 계기도 됐으면 좋겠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, 어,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